유하 플레임 유튜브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까지 감사합니다.
레이디스 챌린지 이런 거 나가면 프로 아니야?
나 죽었다 이거.
여기 케인.
나온 거 아니야?
잠깐만, 나 죽었다 이거. 어우, 아 죽었다 이거.
그냥 잡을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아니야, 정글 괜찮아.
정신 차려!
개인이라
저거 난입 너프돼서 좀 많이 안 좋던데. 일단 top은 난입 들면 저거 딜 안 나오거든. 내가 주도권 좀 세게 잡을 듯.
조졌다.
와, 케인 또 갔네.
밀렸네. 오케이.
아이고, 까비.
괜찮아 괜찮아.
여기 아마 이쪽에 와드일 거야.
제가 캐리할게요 이번 판.
오케이.
우리 4명이야, mid?
아, 이 케인이 내 본 거 같아.
Mid 4명이야?
케인이 나 봤어.
Mid 4명이야?
케인이 나 봤어.
여기 와도, 여기 와도.
제이스도 있는 거 같아.
야, 안 해.
이거 할만한데? 안 된가?
나 끌렸다.
아이고. 제가 캐리할게요 이번 판.
아,
허허.
나 bottom 내려갈게.
Bottom 조심.
일단 top에 붙어볼게. 일단 top에 붙어볼게.
앞에 오리아나 가는 중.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거 좋았다.
나 궁 없어. 나 궁 없어.
우리 top이에요, 우리 top.
찍어줘야 돼. 찍어줘야 돼.
오리아나 top임, 오리아나만.
오케이, 오케이.
빼자 빼자. 그냥 빼자 이거.
플레임도 bottom이요.
뺄게, 뺄게, 뺄게.
나 bottom 가는 중.
잠깐만, 나 텔 쓸 순 있어. 텔 쓸 순 있는데.
그냥 우리가 뺄게요. 그냥 이득 보세요 mid.
오케이.
Bottom에 내가 텔각을 한번 보고 싶은데 조금 이따가 bottom에 텔 와드 그런 거 해가지고 설계를나 용이나 그런 걸 설계를 한번 해보자.
싸우면 이길 거야, 싸우면 이길
오리아나 여기 들어왔다. Bottom 뛰어볼게. 그냥 일자로.
오케이.
Bottom.
에어, 에어.
나 텔 볼게. 텔 볼게. 텔 탔어. 텔 탔어.
쓰레쉬,
나도 산다, 나도 산다.
스펠 탔어 좀.
쓰레쉬, 쓰레쉬, 쓰레쉬.
아, 아.
끊기겠는데? 나는 끊김. 아이고.
쓰레쉬 봐야 돼.
나 잡은 거 같아.
되나?
안 보이는데 확
나도 뛰어볼게. 나 뛰어볼게. 나 플 있거든?
오케이.
나이스.
형, 나 플 있어.
아, Sorry, sorry.
다 잡은 거 같아 이거.
괜찮, 괜찮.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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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쉽다, 야.
레넥톤 지금 겁나 쌤. 나이스.
Nice, nice.
나이스. 용 볼게요.
이거 약간, 야 이거 top을 한번 노려보면 괜찮겠는데. 나 이텔 타고 오리아나 잡아보는 거 어때?
예, 괜찮은 것 같아요, 저도.
그니까 조금
같이 할래요?
우리 라인
예,
우디르 뛰어와. 우디르
밀어줘.
같이 와줘야
top 뛰어봐.
압박해줘, 압박해줘, 그럼 압박해줘.
돼.
우디르 top 뛰어봐.
내가 갈게, 나갈게, 나갈게.
예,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쪽 해봐.
잡았.
나도 보는 중, 보는 중, 보는 중.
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았다. 나 간다.
최대한 가는 중, 최대한 가는 중. 최대한 왔음, 왔음.
케인궁.
잡았고.
나이스.
나이스.
야, 나이스. 제이스
제이스 간다, 제이스 간다, 제이스
그냥, 오케이,
노플, 제이스 노플.
간다, 제이스.
제이스, 제이스.
제이스 노플이야.
오리아나 생각하고.
다 잡겠다, 다 잡겠다, 이거. 우리 노궁이야, 쟤.
어, 됐어, 됐어, 됐어.
오리아나, 오리아나.
그렇지! 아, 까비, 까비.
아!
아, 까비,
바로 돼.
잠 이러면 바론 되나?
까비, 까비.
한번 해보자.
돼. 2인이라 될 듯?
2인 가능해?
될것 같은데?
아, 아지르가 근데 바론진이 꽤 잘 나오지 않나?
아지르라?
아지르라 될 것 같기도?
아지르라 될 것 같아.
어, 된다, 된다. 이거 이 정도면 되겠다.
된다.
탱은 확실해. 이거 하고 용하면 되겠. 어? 잠깐만, 되나?
애매함. 존나 애매해짐, 갑자기.
아, 이거 케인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하지 말죠?
빼자, 빼자, 빼자. 안 된다.
이거 믿음 밀죠?
케인 도착하면 이거. 오케이.
<laughs>
<laughs>
이거 top 빨리 밀고 <laughs> top 빨리 밀고 전령 준비하죠.
안 되네.
이거 전령 20초인데 어디다 깔까?
예.
그냥 미드에 풀고
아, 그냥 bottom에다 깔아.
옷에다가 깔고,
그냥 별로 의미 없이 깔아. 그냥 의미 없이
그냥 깔아.
의미 없이 깔아?
그냥 까는 거죠.
그냥 bottom에다 깔게.
아무 데나 깔아.
그냥 bottom이나 top에 깐 다음에 용 가자.
아, 미드에다
딸래?
어, 야, 시베르 궁 빠졌다.
까야 되겠다.
어, 이거 와봐요.
아, 잠깐만, 나 이거 피해 가능하긴 한데?
뒤에 랜턴. 되나, 되나, 되나?
어 nice nice.
아, 3명, 3명. 나이스!
Nice nice. 아니 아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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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잡긴 했어, 잡긴 했어. 빼봐, 빼봐, 빼봐. 쭉
탈템.
하고 있어
빼봐, 쭉 빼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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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백업하고 있어 백업하고 있어.
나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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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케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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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인.
뒤로 간다, 뒤로 간다. 케인 잡아, 케인 잡아. 그렇지!
나이스.
어, 나 집 갔다 올게. 아, 그대로 바로 가도 되겠는데?
바론, 바론, 바론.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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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피가 되겠다.
바로 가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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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아, 나 집 갔다 올게 그냥.
이거 레네 괜찮아요?
나는 텔로 올게, 텔로.
상태?
난 텔로 올게.
텔 타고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응, 텔로 올게, 텔로 올게.
괜찮아, 쓰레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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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레쉬 잡아.
일단 살짝 빠지고.
나 오리아나 봐줄게.
오케이.
쓰레쉬 잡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이거 나쁘지 않아.
이대로 다시 가자, 다시 가자.
나쁘지 않아.
용 가자 이러면 용 가자.
다시 가자.
용 가자. 피 관리 안 돼.
용, 용, 용.
아, 바로 가자.
아니, 바론 안 가?
바로
바론
바로 돼요?
가는 게 낫지 않나?
가자, 바론 가자. 내가 텔로 올게. 이거 딜러들 안 맞게 좀 맞아봐.
노틸러스 풀어 있어 풀어 있어.
야, 뚱아, 뚱아 안 맞게.
우리 노궁.
풀 없어요.
바론 뒤에 가, 바론 뒤에, 바론 뒤에.
풀 없어요. 우리 풀 없어.
EQ 같은 거 안 맞게.
우리 풀 없어. poking 조심하고.
오, 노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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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틸. 나 지금부터 나갈게.
poking만 조심하면 돼. 노틸. 오케이. 이제 빠지면 돼.
오케이, 제이스, 아, 제이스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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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스궁.
빠져야겠다.
잡은 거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이거 봐줘야 돼.
제이스, 제이스.
같이 봐줘야 돼. 안 봐주면은, 데이트 볼만함?
다 나왔어, 지금.
아니, 잡을 만함, 잡을 만함. 나감, 나감, 나감.
할만해요? 레넥톤 한 대, 한 대, 한 대. 레넥톤이 한 대.
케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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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인.
오케이, 됐어, 됐어.
오케이.
케인까지도 보면 좋긴 함.
아, 잘못 들었다, 씨.
나 빠질게, 나 빠질게, 나 빠질게.
안 되나?
아 못 넘어갔다.
까비, 까비, 까비.
여기 쓰레쉬 있고,
쓰레쉬.
빠져 빠져.
빠질게, 빠질게.
어, 야, 전령 열일 중, 전령 열일 중.
용 보자, 용 보자, 용 보자.
용 달리자 용 달리자.
이거 먹고,
용가, 용가.
용 뛴다.
이거 먹고 가.
치고 나오면 싸울 만함.
우리 W 없어서 좀.
내가 뒤로 갈 거거든.
아니 아니 아니.
뺄 거야, 아마 쟤네가. 나 지금 가는 중이야, 뺄 거임.
도현아, 이거 먹어도 될 듯, 저기? 그 윗바위.
바위게, 바위게.
어, 안 빼네?
나온다.
야, 이거 안 뺀다. 와봐, 와봐.
어,
야야야야야야야.
야, 나 물었어, 물었어,
노틸, 노틸, 노틸.
11호 노궁, 11호 노궁.
물렸어, 물렸어.
11호 노궁이야.
아 나이스 정신 사납게 하게
텔도 뺐어.
뺄게, 뺄게, 내 뺄게.
나이스.
텔 빠짐, 텔 빠짐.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빼자.
어 텔 빠졌어 그냥 빼.
다 뺐어, 다 뺐어, 다 뺐어.
누구 풀 빠졌어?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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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아니, 11호 궁. 궁만 빠짐.
오케이.
11호 궁이랑 제이스텝. 나 레넥톤한테 간다, 레넥톤한테.
이거 레네 조금만 시간 좀 끌어주세요. 저 이거 바꿔 올게요.
우리 해도 될 것 같은데, 쟤네 궁 빠져가지고.
오케이. 여기 미드도 적당히 받을 준비해야 됨.
우리 미드 가자, 미드 가자.
레넥톤 뒤잡으면 가자.
나 잡으러 온다. 나 뺄게.
오케이.
용 나온다 용 나온다.
야, 바론 칠 준비해봐. 바론 칠 준비해봐. 바론 칠 준비해봐. 나 잡으러 다 올 수도 있음.
오케이.
오케이.
용간 거 같은데? 바론 치는 거 어때 그냥? 한번 쳐봐. 치고 뭐 아니면 빼면 되지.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한번 쳐봐.
예, 아님 말고 하면 됨 진짜.
그냥 이거 용 갔을 것 같아.
오케이, 칩니다. 근데 와드 없어요. 텔 탈 거 미리 봐주세요.
보고.
오케이.
고고고고 이거 빡딜 빡딜 먹었다
11호
와드
먹었다
노궁이라 치면 할만해.
깔아놨어.
먹었다 이거.
먹었다, 먹었다.
11호 노궁임.
용 먹었네. 나 디테일 타가지고
케인 온다.
참. 이거 케인한테 궁 쓰고 노티리 케인한테 궁 쓰고 바로 먹어.
먹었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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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케인궁, 케인궁! 케인궁!
내가 제이스랑 오리아나 밀어낼게.
오케이.
3이라 봐줘, 3이라 봐줘, 3이라 봐줘. 3이라 봐줘.
3이라 봐줘, 3이라 봐줘, 3이라 봐줘, 3이라 봐줘.
오케이. 3이라 지켰어. 아, 죽었다.
이거 이거 이거.
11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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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오케이, 오케이.
와, 죽었다.
나이스.
우리.
다 잡을 듯, 다 잡을 듯.
뒤, 뒤, 뒤.
노플, 노플, 노플.
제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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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스.
나이스. 나이스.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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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오!
제이스 잡아, 제이스 잡아.
예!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Good.
이번에 들어가면 되겠다. top bottom 다
아래 다 들어가고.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거든?
지금 웨이브 좋아 웨이브 좋아. 이거 타워 깬다.
이번에 좀 세게 해봐.
타워 깬다.
오케이.
들어가야 돼. 이거 타워 쳐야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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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한테 3명 붙었음.
지금 쳐야 돼.
미드 깼다, 미드 깼어, 미드 깼어.
오케이.
했으면 일단.
top도 때려봄, top도 때려봄. 물렸다.
어, 나 터졌다, 나 터졌다.
물렸다.
아씨. 조심, 조심, 나 터졌어.
나한테 다 오는 듯?
그래도 괜찮아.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해야 돼.
미드 밀어 미드 밀어.
오케이.
나한테 3명 붙었다. 미드 밀고 빼봐 한번.
해봐요. 들어, 들어, 해,
괜찮아 괜찮아. 나 뒤에
내가 봐줄게,
걸어줘야 돼, 걸어줘야
텔, 나 뒤에 텔.
안
내가 봐줄게.
돼.
빼도 되나? 나도 가볼게.
오케이, 쓰레쉬 노궁.
천천히 해 천천히.
나이스, 어그로 나이스.
천천히.
나 여기까지. 커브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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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브가.
오케이, 적정글 먹어.
빼자, 빼자, 빼자. 빼자, 빼자. 나이스.
젤리님 나오면 욕 먹고 뭐 top 가고 바로 먹으면 될 듯? 너 먹어, 너 먹어.
오케이.
저는 괜찮아, 저는 괜찮아.
오케이.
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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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세요.
온다, 온다.
오케이.
괜찮은 거 맞아?
아, 나 물리면 싸우면 할만함.
너무 멀어요 너무 멀어요. 카메라하고.
뺨, 뺨, 뺨.
내가 정신 사납게 할게. 다 가.
오케이, 정신 사납게 나이스.
일단 빼, 일단 빼.
밀면서 가.
나 이거 흡혈, 흡혈, 흡혈.
오케이, 먹었다, 먹었다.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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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나 이거 집 갔다 올게. 텔로 올게.
오케이.
그 체력이 1500 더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일단 오케이, 지금 대치하면 좋음, 대치하면 좋음.
그냥 내가 여기서 텔 걸고 그냥 대놓고 갈게.
나 용 쳤어.
그냥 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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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봐. 쳐서 오른쪽으로 끌어봐. 쳐서 오른쪽으로 끌어봐.
오케이, 드리블 중.
그거 텔 탔음, 텔 탔음. 계속 쳐, 계속 쳐, 계속 쳐도 돼,
오케이, 가자, 가자.
오케이, 가는 중, 나 가는 중.
계속 쳐도 돼.
예, 밀어놔. 레네 포커싱임. 조심. 쌍각 잘 봐요.
공 박았어, 공 박았어, 공 박았어.
아, 조심했어.
잠깐만.
야, 근데 우디르랑 나랑 터졌는데?
빼야겠는데?
뒤에 케인, 뒤에 케인.
야,
괜찮아 괜찮아. 이거 한다
우리 사미라
이거까지 잡아.
가봐 가봐.
상태 좋아서 풀 빠짐.
오케이, 됐다. 케인 잡았어, 얘 잡았어, 잡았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한데. 나 갈게, 갈게.
괜찮아 계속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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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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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갈게, 갈게, 갈게. 와봐, 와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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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다 와봐.
오케이, 오케이. 그래, 빠졌고.
용 안 먹었나? 용 먹자, 용 먹자.
공 아직 있음.
그냥 깎죠?
바로
이거 크게 날려버리게.
오케이, 깎읍시다. 그거 암살 당하는 것만 조심.
때로 올라왔고.
이거 우디르, 우디르, 우디르!
미안.
죽겠다, 우디르
우드로
우디르!
죽겠다.
너무 위험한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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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김도현!
이러면 써야겠다.
걸어줘요, 걸어줘요, 걸어줘요. 걸어줘, 걸어줘, 걸어줘.
이게 도망가, 도망가, 야, 도망가.
카메라 살아야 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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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카메라만 살아.
잠깐만.
죽었네.
이거 포함. 이거 바로 보고 버텨보자.
아, 이거 나한테 2명 오면 위험하는데.
나갔네.
두 명 왔다.
나이스. 보여주나?
죽겠는데? 아지르가 흔들고.
어?
아, 까비.
안 돼.
아,
필드가 좋네.
아, 까비.
까비.
세네 세네.
까비, 까비.
초시계.
네, 제이슨?
한번 들어가 보던가 몰라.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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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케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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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인.
아,
와,
<laughs> 아,
내가 할게.
까비 까비 까비.
아비.
약간 막판 깔끔하게 그 3점짜리 게임?
막판, 막판.
이 뭐?
예, 3점슛 넣죠?
이게 수련회 갑시다.
예, 3점슛.
아, 오케이. 이거 3점짜리 게임 합시다. 이기면 3대 0, 3대2.
이번에 이기면 이기는 거야.
막판 3점슛.
지면 <laughs> 지면 0대5.
오케이, 오케이.
그 플레임 국기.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야, 2대2가
테론.
여기 와드.
아니야. 야, 2대2가 아니라고. 랜턴 타, 랜턴 타라고, 랜턴 타.
나 텔 똑같이 박게. 툴 똑같이 박을게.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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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빼야 돼.
괜히 박았다.
네.
근데 리신이 있으니까.
가자, 가자, 가자.
리신, 리신, 리신.
나 가볼게, 나 가볼게. 위에서 가면 나 위에서.
야, 이거 세나 세나.
나도 가고는 있음.
가자, 가자, 오케이.
여기 니달리.
이거 볼 수 있나, 리신?
나 가는 중.
아, 그래, 없어.
형.
이거 이길만하다. 3대 2각이다 이번 게임.
에어본 한번 걸게.
들어갔다. 오케이, 나이스, 잡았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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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올 수 있나?
가는 중.
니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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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달.
나 근데 지금 공이 좀 벌어지긴 함.
상대편 개피어서 못 올라가. 왔다, 왔다. 상대편 왔네?
아우도 간다.
텔 볼게, 텔 볼게.
오케이, 니달리 터졌다.
토로타타 토로타. 리신 노궁.
니달리, 나이스, 니달리, 니달리.
오케이, 니달리 컷, 니달리 컷.
다 잡을 수 있나?
리신 왔어, 리신 왔어, 리신 왔어.
아, nice, nice.
나 이거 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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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나.
리신, 리신, 리신.
와, 또 발피한다.
리신 들어온다, 리신 들어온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Nice, nice. 저 합류 중.
오.
어? 어?
나이스. 날라오는 거 죽었다. <laughs>
르블랑 바토.
그 딱골 없어.
나도 붙는 중, 이랑.
니달리가 먹었어.
어? 다이브?
다이브가 될라나?
다이브?
해보자 해보자. 아, 이거 뒤잡아봐 뒤잡아봐.
내가 먼저 칠게, 내가 먼저 칠게.
궁 있어, 궁 있어, 얘 궁 있어.
괜찮? 내가 타워 마지막까지.
그만 맞아, 그만 맞아, 그만 맞아, 그만 맞아.
오케이, 여기까지.
오?
어?
오!
이게
까비! 가는 중, 가는 중.
마카이만 제베고. 오케이.
아, 죽었다.
위에 보는 중, 위에 보는 중.
여기도 하는 경?
야, 여기 조심. 아래, 아래 둘.
가는 중?
아니, 할만한데? 와봐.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야, 이거. 노플, 노플, 노플.
정원 빠지고, 나이스.
니달리, 니달리, 니달리.
리신이 안 차주네?
나 스킬 쿨.
달리 물 수 있으면 좋아.
오케이.
어?
중력포 되나? 중력포 되나?
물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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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었다.
가는 중, 가는 중.
오케이.
나이스!
되나? 나이스.
나이스.
여기 막자, 여기 막자.
여기 내가 막을게. 리신, 리신.
얘 노플임.
더블 D, 더블 D 조심. 가고는 있어요.
저, 랜턴, 랜턴, 형, 랜턴.
오케이, 랜턴.
포지션, 포지션, 포지션.
어.
마오노궁, 마오노궁.
세나 궁 싸게 빠졌고.
리신 먼저. 되나? 나 랜턴 쿨 3초, 랜턴 3초, 랜턴 3초.
르블랑 볼게.
쟤네 원딜 딜 못하는 중. 마오카이부터 잡아도 돼.
앞을 죽는다, 앞을 죽는다. 오케이.
아.
잠깐만, 앞에 죽었어, 우리. 마카이.
쟤는 지금 천천히 천천히. 리신부터.
나이스, 르블 날렸어?
오케이.
아, 이거 노플이야. 얘 죽여, 얘 죽여, 얘 죽여. 노플이야.
캡.
위에 르블랑, 위에 르블랑.
난 뺄게. 랜턴 포지션 잡을게.
아, 더 볼게, 더 볼게.
오케이.
기동력이 너무 좋다.
되나?
달리하고 블랑이가. 더 들어갈래요?
송아 소리 못 받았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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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나이스였어.
맞추면, 오케이, 까비 까비. 여기까지. 이거 한번 가봄. 이거 한번 가봄. 어때? 똥아.
오케이, 오케이, 가요?
똥아 뒤로 쪼는 중. 4번 듯.
네.
와봐.
위에 셋, 위에 셋.
아, 형이 잡은 것 같은데?
오케이.
올라가, 올라가,
르블랑 노플, 르블랑 노플.
올라가는 중,
올라가, 올라가.
둘 다 노플, 둘
올라가는 중.
크게 쪼이자, 크게
몰았어, 몰았어.
이게 진짜야,
다 노플.
쪼이자, 크게 쪼이자.
이게 진짜야.
크게 쪼이자.
올라가는 중. 랜턴?
봐봐.
랜턴.
풀 빠짐.
니달리 노플, 니달리
둘 다
여기로 가는, 여기로 가봄,
노플, 니달리 노플.
노플.
여기 르블랑 있는데, 르블랑?
여기로 가봄.
르블랑은 못 잡을 것 같아. 니달리 노플이 있거든?
크게 쪼는 중. 헬리오스 이 새끼.
미드 가야겠다.
되나? 노플 저거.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리신 올라가요, 뒤에서 리신.
빼자, 빼자, 뺍시다.
오케이.
Come on,
뺍시다, 이거.
리신 내가 견제할게.
come on, come on. 야.
나이스, 잡았다.
새끼야.
나 이거 뒤에 랜턴 줄게, 랜턴 줄게. 아, 거리 안 돼, 거리.
랜턴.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laughs> 벌레 컷!
이거 리신 봐줄 수 있는 사람.
<laughs>
어?
사일러스.
어? 존나 잘해.
포탄 먼저, 포탄 먼저.
좀 무리하게 들어오면 싸울 만함.
오케이.
바로 친다.
바론시아 지금.
바론 친다, 바론 친다.
바로 뜬다. 나총 좀, 나총 좀.
아, 조금 이따 대박할게. 체력 좀 더 깎이면 대박할게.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지금 안 가도 돼.
안 보는 거임.
와드 박아주세요.
오케이, 와서 받았습니다.
젤라이님.
많아요, 다리.
그냥 한 4000대 탈게, 4000대. 안 타도 될 것 같아, 내가
오케이.
4000대.
멜레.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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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대기, 강대기.
한 4000 정도 되면 탈게.
아씨.
르블랑 갉아먹는 거 조심해. 아, 이거 타야 돼요, 이제 슬슬. 슬슬 타야 돼요.
오케이, 탈게요.
오케이.
탔습니다. 쟤네 뺄 것 같은데?
마카이 노궁 간다! 마카이 노궁, 마카이 노궁이야.
이거 왜 썼지?
오, 우리 팀
뭐라만 되는데.
우리 피 관리가 안 돼.
체력 많이 깎였다.
유지력 딸려, 우리. 유지력 딸려.
이거 와볼래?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바텀 라인 보이니까 가겠죠, 지우로.
Bottom 라인 게이드.
친다.
더 치네, 더 치네, 더 치네. 이거 해본다, 해본다, 한다?
나 뒤에 붙었음.
계속하네? 나이스. 니달리 컷! 벌레 컷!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여기 리신, 리신.
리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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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신 죽여. 오케이.
이거 우리가 칠까?
나이스. 뛰자, 뛰자, 뛰자.
Nice, go.
우리 거, 우리 거, 꽁거야, 공짜야, 공짜야.
하나야.
나 강타 없음, 나 강타 없음.
설마 르블랑한테 뺏기진 않겠지?
내가 W 쓸게.
나이스. 코팅이 좋아.
어! 아!
어? 어?
제가 나 없어. 와드가 없어. 나이스.
니달리 어딨어? 니달리 죽었구나.
니달리 죽었어.
르블랑!
잡았다, 잡았다.
오오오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laughs>
나이스.
벌레 컷!
놀래라, 그냥. 아유.
Bottom 밀었고.
나이스.
나 앞라인 쓸게.
미드도 같이 밀죠.
아야.
미드로, 미드로.
아, 걸고 싶다. 캐팀 죽이고 싶어.
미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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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드로.
리신, 리신 살려줘. 오케이, 살았다.
잘못 걸었어, 저기. 내가 맞아줄게, 이거 하나.
오케이.
아야.
미드 올 수 있나?
어?
올 수 있죠.
앞에 뻘궁.
아야.
이걸 보는 맵팩?
아야. 이거 뭐 그냥 가면 끝날 것 같기도 하고.
탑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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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도.
아, 미니언이 딱 나오네.
아이고. 아예 바다 용 터뜨리고 싶다. 아씨. 바다 용 터뜨리다가 체력 다 깎였네.
뭐야, 보조 퀘스트 모임?
보조 퀘스트 뭐지? 우리 팀 리신 없는데?
쓰레쉬 되나, 쓰레쉬 되나.
끝내죠 이거?
오케이.
아래 거?
끝났다.
끝낼 만한 것 같기도.
예.
날라가나? 날라가나?
아, 아파.
<laughs> 그냥 우리
갈까?
블루 유지력 들고 하는 게 좋을 듯?
불도저인데?
블루 유지력으로?
니델리.
이대로리 캡틴 잭 죽여! 아, 까비. 캡틴 잭 이 자식! 이 자식! 컷!
오케이. 어, 아.
안 돼!
<laughs>
<laughs>
함정 게임 승리.
나이스! 나이스!
꾸니.
아, 진짜 3대2로 겨우 이겼다.
홍정슈!
아.
어? 아, 왜 안.
<laughs> 나이스.
아, 나 5death 아닌데 4death.
아이고, 다들 오늘 연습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고생 고생.
네.
네, 오늘 이거 3대2로 정말 접전이었고요. 다음에도 뭐 좋은 기회가 된다면 같이 게임하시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